안녕하세요. 구룡포에 눈이 옵니다. 눈. 안녕하세요. 구룡포 바다입니다. 구룡포 바다. 목원대게 바람머리 소나무, 바람머리 소나무 위로 보이시나요? 엄청나게, 어? 와, 눈이 아프네요. 사래기 눈, 사래기 눈이라서, 어? 보시면 굵은 사래기 눈, 눈사람이 되어가고 있네. 눈사람. 와, 아. 실시간 라이브 방송. 안녕하세요. 구룡포 목원대게에서 눈 오는 아, 풍경을 같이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구룡포 등대, 빨간 등대, 파란 등대 보이시나요? 안녕하십니까? 포항 구룡포입니다. 포항 구룡포 현재 날씨, 아, 지금 목원대게 앞에 엄청나게 눈이, 구룡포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구룡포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 꼭 일 년에 한 번 정도 눈이 옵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오늘이 눈 오는, 어, 일 년에 한 번 정도 오는 눈 오는 그날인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이병동님, 상영님님, 김철규님 반갑습니다. 구룡포 실시간 라이브. 아, 눈 오는 겨울밤입니다. 눈 오는 겨울밤. 자, 등대, 구룡포 등대입니다. 구룡포 항이고요. 그리고 목원대게 바람머리 소나무, 네, 바람머리 소나무 뒤로 지금 보이시나요? 눈이다, 눈. 사래기 눈. 어, 맞으면 아파요. 어? 살알갱이 같이 생겼어. 맞으면 진짜 아픕니다. 어, 우박이, 우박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야, 어. 지금 내린 지 한 삼십 분 됐어요. 어, 구룡포에 어제 새벽에도, 어제 새벽에도 약간 눈이, 어, 뿌리고 갔는데, 오늘 또 이 밤에도 지금 한 영하, 어, 영상 이 도, 영상 이 도, 영상 일 도 왔다 갔다 하는 날씨에 지금 이렇게, 어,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구룡포에 어쩌다 오는 눈. 진짜 한 이 년, 삼 년 걸쳐서 한번 이렇게 눈이 옵니다. 구룡포에. 아, 구룡포 바다도 오늘은 바다가 잔잔합니다. 구룡포 바다. 네. 등대 불빛만이, 그리고, 예, 아, 갑자기 누운 상태로 인해 가지고 통신이, 어, 장애가 있었네요. 예. 아, 다시 같이 함께 라이브로 실시간 구룡포 목원대교에서 바라본 바다 풍경, 눈 오는 날, 겨울밤 눈 오는 날 풍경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올 한해 임인년 안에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어, 이 오늘의 기운을 받았어. 오늘 기운을 받았어. 한 해 모두 대박 나십시오. 어. 구룡포 바다, 예, 실시간 라이브이고요. 지금 현재, 어, 영상 일 도, 영상 일 도에서 이렇게 구룡포에 눈이 자주 오지는 않습니다. 어쩌다가 한번 오는 눈. 네, 진짜, 어, 이 년, 삼 년에 어쩌다가 한번 오는 눈. 네. 와, 오늘은 대박입니다. 제 머리 위에 보이시죠? 머리 위에.
세상시시 반갑습니다. 제 머리 위에 보이시죠? 네. 실시간 라이브 눈, 어, 오늘 완전 일기예보 중계하는 것 같습니다. 일기예보. 구룡포 일기예보. 구룡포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영상 일 도고요. 어, 그리고 사래기 같은, 어, 한방눈이 아닙니다. 구룡포의 한방눈이 아니고 사래기 같은, 진짜 살 알갱이 같은, 어, 눈들이, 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데크, 데크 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데크 위에 쌓인 눈, 어, 진짜 살 알갱이 같습니다. 살 알갱이 뭉쳐, 뭉쳐지지도 않습니다. 살 알갱이 같고요. 뭉쳐지지 않는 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아, 윤정희님 반갑습니다. 음. 아, 구룡포 목원대교에서 바라본, 어, 실시간, 어, 눈과 겨울 눈과 함께 합니다. 어, 뒤에 제 머리 뒤에 보이는 나무는, 아, 바람머리 소나무입니다. 바람머리 소나무. 여기가 엄청 바람이 많이 고-, 부는 곳입니다. 목원대교 위치가 산 언덕 위에 있어서 구룡포 전경이 이렇게 구룡포 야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서 빨간 등대 하고 파란 등대, 그리고 앞에 오징어 배들, 오징어 배들 불빛이 환하게 바다를 비추고 있습니다. 그 모진 태풍에도 유일하게 살아남은 소나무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름을 바람머리 소나무라 지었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함께 또 눈 오는 날, 어, 같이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올 한 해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올 한 해 다 대박 나시고, 어, 소원하는 모든 것들이 바람머리 소나무에 소원을 빌면 꼭 이루어집니다. 꼭. 어, 자, 소원 비세요. 어, 열심히 소원 빌어서 우리 모두 부자 됐어요. 그리고 한 해 건강하시고, 어, 오늘 라이브 구룡포 목원대게 눈 오는 날, 어, 눈이 이제 점점, 어, 거쳐집니다. 잠깐 사래기 눈 일시적으로 확 뿌렸는데 지금 엄청 줄었습니다. 양이 엄청 줄었습니다. 어, 같이 함께 즐겨줬고요. 오늘 어, 이 구름 사이로 보름달이 보여야 되는데 등대 위로, 저 등대 사이로, 빨간 등대 파란 등대 사이로 보름달이 보여야 되는데 아까 잠깐 잠깐 보름달이 떴다가 어, 구름이 구름층이 너무 두꺼워 가지고 어, 보름달을 완전히 가려 버렸습니다. 지금 달이 안 보이죠? 새까맣죠? 어, 달, 달이, 달빛이 전혀 안 보입니다. 어, 달빛은 제가 어, 그 라이브 하기 전에 찍어 놓은 어, 사진으로 대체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경치를 제 혼자 보기에 너무 아까워서 같이 함께 즐겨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 한해 모두 대박 나시고 어, 화이팅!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라이브 목원대게, 구룡포 목원대게 라이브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